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삼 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삼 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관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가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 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 읽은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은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탄원의 기도입니다. 나라가 전쟁으로 말미암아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였던 기도가 바로 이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팔십삼 편은 정확하게 역사적인 배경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여러 성경학자들이 이 시편 팔십삼 편을 이야기할 때 아마도 추측컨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오 절과 육 절, 칠 절, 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연합하여 연합군을 이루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였던 이 전쟁의 상황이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가운데서 몇 번 되지 않기 때문에 추정하기는 오늘 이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바로 유다의, 남유다의 네 번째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 때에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이 주변 나라들의 동조와 도움을 힘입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였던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팔십삼 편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 오늘 하루 중에 시간을 좀 내셔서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다 보면 여호사밧 왕 때에 암몬과 모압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그 전쟁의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아, 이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낯을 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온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 그때 하나님 앞에 이 여호사밧이 간절한 마음으로 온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사밧이 이러한 기도를 올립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대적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러한 기도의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를 치러 온 이 큰 무리, 즉 암몬과, 암몬과 연합, 어, 이 모압의 연합군들, 그리고 그들을 동조하고 있는 주변의 많은 나라들, 오늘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에 한 열 개의 나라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 바로 이러한 나라들이 아주 큰 군대를 이루어서 연합군을 이루어 이렇게 침공해 왔을 때 우리가 이 많은 무리들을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바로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여호사밧 왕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호사밧 왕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레위 사람이었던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이 야하시엘이 바로 여호사밧 왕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줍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바로 이 야하시엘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전해주었던 그 말씀들 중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것이니 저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라고 이렇게 야하시엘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여호사밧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줍니다.
자, 이러한 말씀을 듣고 여호사밧이 마음 가운데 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자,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여호사밧이 이렇게 온 남유다 백성들에게 오직 너희들이 여호와를 신뢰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세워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하였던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사밧이 했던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찬양대를 조직하고, 그리고 군대가 나아가기 전에 군대 맨 앞에 찬양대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 찬양대가 앞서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면서 이제 이 군대의 진이 앞으로 행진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복병을 두셔서 바로 이 연합군들, 암몬과 모압과 함께했던 많은 그 연합군대들을 하나님의 복병들이 그들을 치셔서 자기들끼리 다투게 하고 싸우게 하고, 그래서 결국은 이 연합군이 멸망을 당하는 그런 이야기가 바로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이 네 번째 왕 여호사밧 왕이 다스렸을 때 하나님께서 온 남유다가 평안하도록 그렇게 지켜주셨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역대하 이십 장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을 그러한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바로 이 시편의 말씀들이 바로 기록되어졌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약속을 우리가 더 깊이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시편 팔십삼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그냥 침묵한 채로 그대로 있지 마시고 움직여 달라고 역사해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침묵하시며 잠잠하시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결코 하나님 쉬지 아니하시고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신다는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 붙들고 의지해야 합니다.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였던 것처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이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믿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조용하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 전쟁 가운데 개입해 주십시오. 역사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삼 절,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자, 모압과 암몬이 주축이 되어졌던 이 연합군들이 서로 말하기를 간사한 꾀를 만들어서 주변 나라들을 동원시켜 가면서까지 이 전쟁을 벌이면서 하는 말이, 야, 우리가 가서 저 남유다를 멸해버리자. 그래서 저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도록 그 나라를 완전히 없애버리자라고 이렇게 그들이 연합하여서 이러한 악한 음모를 꾀하고 이 전쟁을 벌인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 원수들이 주님의 원수들 아닙니까? 그러나 저들이 떠들면서 주를 미워하는 저들이 저렇게 머리를 치켜들고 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라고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자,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그렇게 연합하여 이 남유다를 침공한 여러 나라들에 대한 그 명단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자, 여기 팔 절의 마지막 부분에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앞에서 언급되어졌던 많은 이름들, 자, 그 많은 이름들 중에 육 절에 보게 되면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자, 모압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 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발과 암몬과 암몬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 모압과 암몬이 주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기록되어져 있는 여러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모두가 다 이 모압과 암몬을 돕기 위해서 이 전쟁에 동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의 그 마지막 부분에 롯의 자손의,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자, 이 롯 자손이 누구냐면 모압과 암몬입니다. 자, 롯이 낳은 그 후손이 모압의 족속이 되고 암몬의 족속이 됐습니다. 자, 이 모압과 암몬은 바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어, 그러한 땅을 차지하고 있어서 언제나 이 이스라엘의 가시처럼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침공하고 넘보았던 그런 나라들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모압과 암몬이 연합이 되어서 주변 나라들을 동원시켜서 이 전쟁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자, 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러한 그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앞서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편 팔십삼 편은 바로 역대하 이십 장의 그 역사적인 배경을 두고 기록되어진 것으로 일반적으로 알려지는데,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여호사밧 왕과 더불어 금식하며 기도할 때 이러한 말씀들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구전되어지면서 이러한 말씀으로 시편에 기록되어진 것이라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기도를 드립니다. 구 절 말씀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자, 구 절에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자, 여기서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라고 하는 이 말은 사사기 칠 장과 팔 장을 읽다 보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사시대에 미디안 사람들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면서 오랜 세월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디안 사람들에 의해서 고통을 겪을 때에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가 바로 기드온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횃불을 가지고 그 횃불을 항아리 속에 담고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그리고 이 삼백 용사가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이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높이 치켜들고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의 군대를 진멸하시는 그런 승리의 역사를 바로 사사기 칠 장과 팔 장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삼백 명의 군사밖에 되지 않는 이 이스라엘이 사사 기드온과 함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바로 미디안에게 큰 승리를 거두는 그 역사를 지금 회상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사기 칠 장 팔 장에서 그 기록된 것처럼 바로 사사 기드온 시대에 미디안을 그렇게 진멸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도 우리가 이 전쟁에서 비록 우리는 미약하지만 기드온의 삼백 용사밖에 안 되는 미약한 힘으로도 승리를 주셨으니 이 전쟁에서도 우리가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기손 시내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자, 여기 기손 시내 시스라와 야빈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자, 이 시스라와 야빈이라고 하는 이 말은 사사기 사 장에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사사기 사 장에 보게 되면 여선지자 드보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그 당시에 가나안 사람들에 의해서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사사 드보라를 세워서 바로 이 가나안 왕 야빈과 또한 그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하나님께서 큰 승리로 이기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야기가 사사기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시스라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땅의 군대 장관이고 그 가나안의 왕이 바로 야빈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라라고 하는 사람은 사사기 사 장을 쭉 읽다 보게 되면 바로 이 시스라가 전쟁에 패하고 도망을 치다가 한 여인, 여인 겐 사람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의 집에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 바로 이 시스라 이 군대 장관을 안심시키면서 자기 집에서 마치 영접하는 것처럼 그를 맞아서 그를 쉬게 하고 마음을 다 안정되게 풀어놓고 난 다음에 바로 이 시스라가 깊이 잠들었을 때에 이 겐 족속인 야엘이라고 하는 여자가 말뚝을 가져다가 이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아서 시스라를 쳐 죽이는 그런 이야기가 사사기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다 읽었던 그런 말씀들인데 바로 지금 이 말씀에서 이 모압과 암몬 연합군들이 많은 나라들과 함께 이렇게 침공해 왔는데 하나님 사사시대에 바로 여선지자 드보라 시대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인 그 가나안 땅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들의 왕 야빈을 하나님께서 큰 승리로 그들을 멸하셨던 것처럼 지금 모압과 암몬 연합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바로 이 드보라와 드보라의 군대 장관이 바락이 이 가나안의 야빈 왕과 시스라 군대 장관을 쳐서 멸하였던 그 장면을 바로 십 절에서도 말씀하면서 바로 그들을 엔돌에서 패망하게끔 만드셨고 이 가나안 왕과 그의 장관을 땅의 거름처럼 하나님 멸하셨는데 지금도 그렇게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의 말씀에서 또다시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자, 여기 지금 십일 절의 이 말씀도 자, 그들의 귀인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 연합군이 지금 침공해 오는데 그들의 모든 지휘관들과 그들의 모든 이, 이 귀인들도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라고 되어 있는데 오렙과 스엡이라고 하는 것은 사사기 칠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칠 장에 읽어보, 칠 장을 읽어보면 바로 이 미디안과의 그 전쟁에서 미디안의 장군들이 바로 오렙과 스엡입니다. 그런데 이 오렙과 스엡도 이 미디안과의 이 전쟁, 기드온이 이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면서 바로 이 오렙과 스엡, 이 미디안의 군대 장관들을 쳐서 죽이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사사시대 기드온을 통해서 그 미디안의 군대 장관들이었던 오렙과 스엡을 하나님이 멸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지금 모압과 암몬의 모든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징벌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세바와 살문나가 나오는데 이 세바와 살문나는 바로 기드온 사사가 크게 승리한 미디안의 왕들의 이름입니다. 세바와 살문나, 바로 이 두 왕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큰 승리를 거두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구 절과 십 절, 십일 절에 나오는 이러한 이름들은 사사기에 나오는 바로 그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지금 이렇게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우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이 절 말씀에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저들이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업의 땅을 빼앗기 위해서 이렇게 연합하여 이 땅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이 땅을 지금 침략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오직 주님만 바라보오니 우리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겠고 대적할 능력도 없으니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간절함으로 금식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 모압과 암몬 연합군들, 그들을 돕고 있는 모든 주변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시고 그들을 진멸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이제 올립니다. 자, 십삼 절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아무런 힘없이 그냥 바람에 흩날리는 그런 지푸라기에 불과하도록 그들을 하나님 진멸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십사 절 산림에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십오 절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산에 불이 붙으면 그리고 그 불이 광풍에 거센 바람에 그 불이 막 번져가듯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저들을 주님의 광풍으로 주님의 폭풍으로 그 산에 불이 붙은 것처럼 저 연합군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붙이셔서 저들로 하여금 다 두려움 가운데 떨면서 쫓겨가도록 그렇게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올립니다. 자, 십육 절의 말씀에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십칠 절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자, 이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저 연합군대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하나님 저들을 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영원토록 마음의 공포와 두려움을 갖게 하시고 놀라 자빠져 저들이 다 도망치도록 하나님 저들을 진멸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절 마지막에 보니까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 하나님의 대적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은 백성인데 저들이 우리를 치고자 이렇게 나왔으니 우리는 힘이 없지만, 우리는 군대가 미약하기 그지없지만, 그래서 어떻게 할 줄을 알지 못하지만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바라보오니 하나님께서 저들을 낭패에 빠지게 하시고 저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를 받으셔서 남유다로 하여금 이 연합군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복병을 두셔서 저들을 치게 하심으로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는 것이 역대하 이십 장에 기록되어진 이스라엘의 역사의 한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자, 마지막 십팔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바로 이것은 온 남유다 백성들이 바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가장 높으신 분이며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그러한 주권자 되심을 세상 모든 이들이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십팔 절 마지막 절의 말씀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 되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권자 되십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면서 내 인생의 삶에 있어서도 악한 마귀가 군대를 이루어서 나를 친다 할지라도 결코 내 심령이 악한 마귀의 그 궤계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고 모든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달려든다 하여도 믿음의 힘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여호사밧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한 것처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바로 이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면서 오늘 한날도 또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 여호와만을 신뢰함으로 견고하게 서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결코 침묵하지 않으실 겁니다. 잠잠하지 않으실 겁니다. 조용하지 않으셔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도움은 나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오직 바라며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인생의 삶에 그 어떤 시련도 역경도 견디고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팔십삼 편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남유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큰 승리를 주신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 중심의 간구를 들으셔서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시편 팔십삼 편과 역대하 이십사, 이십 장의 그런 많은 역사적 기록을 통해서 남유다의 삶 속에 역사 속에 개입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 그렇게 개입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랄 때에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지며 우리의 인생의 삶이 늘 영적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고 신뢰하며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대적 마귀가 아무리 우리의 심령을 쳐 무너뜨리려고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어도 오직 영적으로 깨어있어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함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남유다 백성들이 경험하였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에서도 경험하며 우리의 마음 심령이 강하고 담대해져서 날마다 주님께 감사 찬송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면서 인생의 모든 삶을 늘 영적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늘 주님 나와 함께 계심을 마음에 확신하면서 주님의 도우시는 힘을 의지하여 또 한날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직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서서 인생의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된 삶을 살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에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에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